발진 개시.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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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마! 살려줘! 살려줘! 아, 가지마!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발진.
아니, aim legend!
수류탄이야. 치료 중이야. 경계 풀지 마.
블러드하운드 crack!
치료 중이다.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나한테 총 쏘는 거야. 놀아보자.
장전 중.
한 놈. 저거 맞고는 못 일어나지.
좋은 선택이야. 치료 중이다.
실드 충전할게.
발각됐다.
장전 중.
오! 으아, 미안해. 나 사실 너 살리고 점프로 돌아올 거야 했는데 상대방이 왔어.
마지막이야, 친구. 일어나, 친구.
미안하다, 코시. ごめん, sorry.
적들이 아주 가까워. 곧 다른 팀이 있어. 적이겠지. 건 아닐 테니까. 장전 중. 하나 내 주먹겨. 실드 충전할게.
One enemy down. Enemy pathfinder. Okay, go, go, go. Go race, go race.
치료 중이야. 경계 풀지 마.
여기 문제 발생. 본대 하나 잡았다.
좋은 선택이야.
약 사용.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와, 잘 쏘네. 아, 야, 그래도 머리 위로 직선인데 아깝다, 야. 반대로 갔어야 됐다, 이거.
속상했어?
정말 감사드리고 그만 감사드릴게요.
영웅 무기 얻고 싶은데 설명 가능하신가요?
고맙습니다. 영웅 무기 얻고 싶은데 설명 가능하신가요?
추천 무기 캐릭 있나요?
추천 무기 캐릭 있나요? 아이고, 아우, 당연히 제가 알려드릴 수 있죠. 질문을 또 이렇게 착하게 해주시면은 제가 또 답변해드려야죠. 네. 일단 영웅 무기는 그 자주 하는 캐릭터 사는 게 좋은데, 이쁜 거 탑쓰리를 좀 뽑아드리자면은 일 등은 일단 그 쿠나이라고 표창 있고요. 이 등은 블러드하운드의 도끼 있고요. 삼 등은 뭐가 이쁘지? 삼 등 뭐 있지? 아, 레버넌트. 레버넌트 진짜 잘 뽑았어요. 그 공격 모션도 막 돌려치기예요, 막. 그래서 일, 이, 삼이 레이스, 블러드하운드, 레버넌트. 그 세 개 중에 하시는 거 있으면은 네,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난 돈다.
찾았다. 아, 공간 이동.
저기 가까이에 있다.
아크스타 히트.
사격한다. 저기 아크스타 공격.
아, 존나 맞아. 나이스 어그로.
하나 더 쓰러지.
어우, 나 눈 진짜 아프다 님들.
적과 조우했다.
Let's go find don't
공격받는 중이야. 페이지 친. 저기 가까이에 있다.
호!
저쪽에 적이. 실드 충전.
공격받고 있어. 실드 충전할게.
잠깐 치료 좀 할게.
저쪽에 적이 있다.
링이 치료 좀 할게.
저쪽에 목표가 있다. 장전 중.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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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여기 점프 패드다. 세열 수류탄 공격. 테르밋 수류탄 공격. 저기 가까이에 있다.
장전. 적을 제거했다. 실드 충전 중이다.
에너지 터널 포탈 설치한다. 적 발견.
갔다.
친구, 사십오 초 남았고 링은 가까워.
가자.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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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쟤네 무조건 우리가 뚫어야 되네 어차피. 근데 나 뭐 뒤에 들린 거 같은데?
에너지 탄약이 필요해. 적 발견.
빡 빡 빡 빡 포탈 빡 포탈 오케이?
그것도 괜찮지.
화염이 나를 이쪽으로 이끈다.
적과 접촉한다.
One race one race.
점프 패드 던질게.
아, 근데 여기서 시간 쓰면 안 되는데. 그럼
적이 가까이에 있다.
십 초 남았다, 친구.
오.
적 한 명 쓰러뜨렸어. 실드 충전. 저쪽에 적이 있다.
야, 우리 좆됐다 이거.
적 접촉.
<laughs>
빨리 빨리 빨리.
얼티밋 스킬이 아직 준비되지 않. 목표를 찾았다.
아크스타 투척. 이쪽에 적이다.
In circle, in circle. In circle 먼저 해. 먼저 하면 이겨 이거.
받고 있어.
놈들이 널 조준하고 있어.
Horizon crack go go go!
적과 조우했다.
장막을 꿰뚫어 보려.
키포 빨아, 키포 빨아. Nice. 나 나 나 다 먹었어.
공격받는 중이야.
어, 나 왜 이리 잘 먹냐?
공격받고 있어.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야, 근데 이거 갈라면 어떻게 가야 돼? Heat shield 한번 쓰고 여기서 포탈 한 다음에 portal jump pad 타고 이쯤에 포탈 열고 내가 여기서 heat shield 까면서 옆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실드를 충전 중이다.
Hey hey 오크땅 jump pad please.
중이야. 경계 풀지 마.
Here.
이쪽에 뭔
오레가 점프 jump pad jump pad. 오레가 Portal jump pad 오케이.
이쪽으로 가보자.
그리고 you 오케이.
사출 시트 가동한다.
<laughs>
우리 축소까지 사십오 초 남았어, 친구들.
얼팀 스킬 준비까지 멀었어.
나도 업어달라는 건 아니겠지.
아, 몰라, 그냥 해. 어. 아무튼 쫓아오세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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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슈니 이슈니 점프 오케이.
여기 jump pad가 있어.
오케이 오케이.
Next heat shield 오케이
급하게 도망갈 일이 생기면 쓰자.
日本語上手ね。
오케이. 야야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let's go let's go.
자, 이쪽으로 이동하자. Heat shield를 설치.
히트 shield 배치.
야, 우리 이거 늦은 것 같은데 이거?
상처를 돌봐야겠어.
아, 진작에 갈걸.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발진 개시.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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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마 살려줘 살려줘.
히트 shield를 배치하고 있어.
아, 가지마 가지마.
치료 중이야.
잠깐 치료 좀 할게.
약 사용 중. 빨리 들어 빨리.
오! 오!
이번엔 내가 쓰러졌어.
잘가 얘들아. 어차피 Q 없어서 안 된다. 지지.